안녕하세요. 윤창석 목사입니다. 오늘은 교회에서 일어나는 실제적인 현상으로서의 일들과 그것에 대하여 흘러나오지 않기 때문에 변형된, 왜곡된 어떠한 일들에 대해서 같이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이 성경 공부는 기존의 성경 공부를 들으신 분들이 이제 그걸 종합하는 일들이니까 그걸 한번 참고를 하시면 좋겠고요. 자, 교회라는 걸 뭐라고 말씀드렸죠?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는 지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체가 되려면 당연히 전제는 거듭남이죠. 그쵸? 자, 거듭났기 때문에 어떤 현상이 나타나죠? 살아났으니까, 생명이 태어났으니까. 배고픔이 있죠. 말씀을 먹기 시작해요. 배고픔에 의해서 말씀을 먹는 겁니다. 말씀을 통해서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네, 기도하죠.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 안에서 자기를 부인하는 예배의 현상도 일어나죠. 자, 구원하신 것에 대한 감사와 감격 때문에 찬양합니다. 자기가 체험한 좋은 가치, 훌륭한, 표현할 수 없는 그 가치 때문에 뭐 합니까? 전도하죠. 간증합니다. 거듭난 사람들에게 내가 이런 이런 일을 겪었다. 너도 그러냐? 우리 같은 것들을 소망하고 지향할 수 있죠. 또 뭐가 있습니까? 헌신이 있어요. 헌신. 헌신이라는 건 어떤 거냐면 이 지체 안에서 지체가 온전히 돌아갈 수 있도록 서로가 서로를 돕고 하나님의 교회를 든든히 세우는 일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그것을 위한 헌신이 나타나죠. 그리고 또 뭐가 발생해요? 지체는 지체와 서로 연결됨으로써 확장되기 때문에 당연히 머리를 통하여 교제하기 시작해요. 교제의 핵심은 한 말씀을 먹음으로써 하나로 똑같이 그것을 고루 나누어 갖는, 그래서 말씀이 하나이기 때문에 마음도 하나가 되는 거죠. 소망도 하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연합이 일어나죠. 그리고 또 어떤 게 있습니까? 지체가 지체를 돕기 위해서 헌물을 해요. 연보라고 하죠. 돕기 위한 손길들. 자, 이런 게 거듭났기 때문에 발생한 핵심이라고 얘기를 드렸어요. 거듭났다는 건 어떤 거죠? 거듭났다는 건 예수 그리스도를 오직 나의 구주로, 구주라는 표현이 너무 남용되잖아요. 막 뭐 나도 나는 구주로 생각하지 않는다고 하면서 교회에 들어오는 사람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이 거듭남이라는 것을 좀 더 구체적으로 표현하면 그리스도 이외에 내가 취할 수 있는 의라는 것은 없다라고 인정하는 거예요. 근데 이건 그냥 끄떡끄떡 인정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걸 보여주셔서 내가 하는 모든 것들이 다 악한 거예요. 하나님한테 인정받지를 못해. 그래서 내 일을 쉬고 내려놓게 되는 그 상태, 나의 완전한 무능을 고백해서 채워진 어떠한 채워짐으로 인하여 나오는 현상들이 지금 이런 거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오늘 드리고 싶은 얘기들은 뭐냐면, 그러면 이게 왜곡이 되고 변형이 됐단 말이에요. 이제 핵심은 교회죠. 이 전체는 교회라고 하죠. 이러한 지체들의 영적인 연합, 보이지 않는 시대와 공간을 초월한 연합을 교회라고 하는데, 자, 이게 어떻게 틀어지나 보세요. 거듭남을 제거합니다. 거듭남을 제거하면 안에 생명이 없죠. 비어 있어요. 비어 있는데, 비어 있다는 얘기는 교회가 뭔지 이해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어떻게 변합니까? 건물로 변해요. 건물과 사람의 조직으로 변해. 말씀은요, 허기가 안 지잖아요. 말씀에 대한 배고픔이 없어요. 그냥 의무가 됩니다. 그러니까 어제 성경 공부를 열 테니까 참여해라. 그럼 그거 참여하고 그거 수료하면 성경 공부를 한 사람이 되는 거죠. 또는 개인적인 QT, 뭐 QT가 나쁘다는 게 아니라 의무적으로 하는 QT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걸 함으로써 마음의 위안을 얻어요. 내가 오늘 하루 말씀으로 시작했다. 근데 배고픔에 의한 게 아니라는 거죠. 찬양은요, 뭐 성가대를 만들고 찬양팀을 만들어서 뭘 만들죠? 음악을 만들어요. 영적 찬양은 음악적 기능이 상실된 사람도 할 수 있는 것이어야 되고, 두 번째는 받는 분이 오직 하나님을 향한 것이어야 되는데, 이 음악은 사람을 위해서 만듭니다. 사람이 듣기 위해서. 하나님은 음악을 만들라고 하신 적이 없어요. 그런데 보여지는 걸 하려니까, 이 건물, 만들어진 교회에서 그걸 하려니까 당연히 이렇게 음악으로 만들어야죠. 여기에 머리는 누굽니까? 당연히 예수님이 아니죠. 건물교회 머리는 자기 자신이에요.
또는 사람, 또는 당회나 어떤 교회의 교역자가 되겠죠. 자, 전도는요. 벅찬 감격과 고백할 수 있는 성경에 대한, 구원에 대한 가치가 없어. 그럼 뭐 하죠? 전도하러 나가서 종이 나눠주는 거예요. 이건 전도가 아니라 홍보라고 말씀드렸어요. 홍보, 광고. 우리 교회가 저기 있습니다. 와서 맛있는 밥도 드시고 잔치도 하고 선물도 받아가세요. 간증은요? 구원에 대한 간증이 없으니까 맨날 세상에 대한 간증을 해요. 내가 어떻게 세상으로부터 유익을 취하게 되었는가, 어떻게 위로 올라가게 됐는가, 우리 자식이 어떻게 합격을 하게 됐고, 우리 남편이 어떻게 술을 끊게 됐는가, 이런 거밖에 얘기할 게 없는 거죠. 그리고 성공한 그 간증을 듣고 사람들은, 거듭난 사람들이 모여듭니까? 당연히 거듭나지 않은 사람들이 이 안으로 모여들어요. 나도 그렇게 되고 싶어. 그리고 모여드는 거죠. 헌물은요? 하지 않으면 정죄합니다. 하면 잘한 거. 어떤 영상에는 그러더라고요. 헌금 11조가 의무는 아닌데 11조를 안 하면 공익, 11조를 하면 특수부대래요. <laughs> 우러나오는, 그러니까 왜 우러나오는 건지에 대한 부분이 중요해요. 그냥 하나님께 드린다는 표현의 포인트가 아니라 결국에 구제란 말이에요. 구제는 성도를 구제하는 것에 핵심이 있습니다. 복음으로 인하여 소외당하고 고난당하는 성도들을 돕는 일. 이 현상이 아니라 그냥 봉투를 만들어 놓고 그걸 함으로써 뭘 해요? 하나님으로부터 내가 취하고자 하는 걸 받아내기 위한 하나의 딜이죠. 그냥 헌금도 안 하면서 뭘 해달라고 할 수는 없잖아. 그렇게 되는 거예요. 교제는요? 한 말씀을 먹음으로써 나타난 교제가 없어요. 보세요. 맨날 모여가지고 밥 먹고 놀러가고 차 마시고 수련회 가서도 노는 게 전부죠. 말씀 먹는 수련회가 별로 없어요. 저녁에 한두 시간 정해놓고 하루 종일 놉니다. 이 교제가 그냥 자기들 놀이에요. 친해지는 거. 헌신은요, 그리스도의 몸을 위한 헌신이 아니라 이 사람이 만들어 놓은, 교회에서 만들어 놓은 그 일을 처리하는 헌신이에요. 봉사부는 부엌에 들어가고, 예배부는 예배 관련해서 헌신하고, 무슨 부는 무슨 부, 무슨 부는 무슨 부. 근데 이 부 자체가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교회의 외관적인 상황이 커지면 담당이 필요할 수는 있어요. 근데 그 담당의 문제가 아니라 본질적으로 무엇을 위해서 해야 되는지 모르고 그 일을 계속 한다는 거예요. 그걸 안 하면 정죄하고, 그걸 하면 되게 의로워지고, 그러니까 일을 막 만드는 거죠. 머리에 의해서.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부서를 만들고 이러한 게 아니라 그냥 사람들이 정해놓고 북한 선교부네 무슨 홍보부네 해가지고 만들고 그냥 막 돌리는 거예요. 회사처럼. 기도는요, 호흡이잖아요. 호흡은 살아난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정상적인 현상입니다. 근데 안 되죠. 그러니까 뭘 하죠? 기도회를 만들어서, 자, 회가 나쁘다는 포인트가 아니에요. 함께 모여서 기도할 수 있어요. 근데 기도할 수 없는 사람들이 기도를 하게 그 자리를 만들어 놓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 가기 싫어하고 결국에 그 자리에 가서 하는 기도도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는지 보다는 아무개는 뭐가 필요하답니다. 아무개는 취직을 해야 된답니다. 그리고 개인적인, 온갖 개인적인 소망을 늘어놓는 것으로 기도회가 바뀌어버려요. 예배는요, 당연히 이루어지지 않죠. 그러니까 뭘 합니까? 예배는요, 이러한 것들이 종합적으로 일어나는 하나의 현상이에요. 예배를 모월모시에 가서 앉았다가 일어나는 그런 것으로 생각하시면 안 되고, 이러한 것들이 말씀 안에서 성령 안에서 종합적으로 일어난 현상이 돼야 되는데, 교회 자체가 사람의 조직이니까 예배가 안 되죠. 그러니까 뭘 합니까? 예배를 제공해 줘야 돼요. 제공이라는 건 그 틀과 형식과 설교와 모든 것들을 딱 제공해주고 그 시간, 그 타이밍에 그 자리에 앉아서 그걸 취하는 걸 예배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 예배들을 드려왔었잖아요, 계속. 그리고 일주일에 한 번 그걸 드리면 난 예배를 드린 사람. 근데 성경은 그것을 예배라고 하지 않는다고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지금 이렇게 설명을 드린 것은 앞에 있었던 여러 가지 것들을 이제 종합해서 왜 이렇게 될 수밖에 없었는가에 대한 설명을 드린 건데, 아까 말씀드렸던 건 뭐예요? 이 안으로부터 진짜는 나와야 되거든요. 본질로부터. 그쵸? 본질로부터 나와야 돼요. 근데 본질이 없어. 그러니까 다 만들어내야 돼요. 본질이 없이 만들어내야 돼. 그냥 바깥에다가 만들어 놓고 거기에 참여하면 그것을 하는 것으로 생각합니다. 하루 종일 교회 글자를 오리고도 자기가 하나님께 헌신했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옛날에는 막 글자 붙이고도 했잖아요. 하루 종일 오릴 수 있습니다. 하루 종일 아이들에게 할 예수님을 오리고 베드로를 오리고 색칠하고 할 수 있어요. 그 자체가 무의미하다는 건 아니에요. 근데 본질이 없이 그것만 하게 만들어 놨다는 거예요. 본질이 없이. 지금 여러분의 상황 속에서 과연 흘러나오는 것이 뭐가 있나를 보세요. 그렇게 되면 어디서부터가 잘못되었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생각해 보세요. 여기에서 내가 예배는 살려야 되겠다. 다른 건 몰라도 예배는 살려야 되겠다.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으세요? 또는 찬양만큼은 바르게 드려야 되겠다. 아니면 교회라는 의미만큼은 내가 살려야 되겠다. 다른 거는 다 놔두고라도 교회라는 것만큼은 한 부분만 살리는 건 불가능합니다. 여러분, 무슨 방법을 써도 한 부분만 살리는 건 불가능해요. 이게 다 부정되어야, 그래서 우리가 했던 그 무의미한 것들이 하나님 앞에서 내가 만들어낸 현상이라는 것을 인정하기 전에는 절대로 한 부분만 살려낼 수는 없어요. 판이 달라요. 요한복음에서 얘기합니다. 나는 하늘에서 났고 너희는 땅에 속하였다. 그러니까 난 출신 성분 자체가 다르다는 거예요. 이 안에 거가 확립돼서 나타나는 현상이지, 이걸 바꾸려고 해봤자 여러분 아무 소용없어요. 전도를 어떻게 바꾸죠? 보세요. 예배를 바꾸려고 했더니 맨날 뭐 합니까? 찬양을 앞으로 했다가 찬양을 늘렸다가 거기다 연극을 넣었다가 거기다 간증을 넣었다가 뺐다가 젊은이들과 했다가 온 가족이 모이는 걸 했다가 형식만 바꿀 뿐이지 절대로 본질을 바꿀 수 없어요. 여러분, 교제를 우리가 새롭게 해야 되겠다. 기도를 새롭게 살려야 되겠다. 불가능합니다. 왜요? 이거는 우리가 살리는 게 아니라 본질로부터 나타나는 정상적인 현상이기 때문에 그래요. 어쩌면 여러분 스스로가 속해 있는 공동체를 보고 답답한 생각이 드실 수 있습니다. 답답한 생각을 토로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답답함을 토로하시는 분들. 그런데 여러분, 이걸 바꾸려고 하지 마세요. 이거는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하여 그리스도를 통하여 만들어내시는 현상이에요. 제가 전에 죄에 대해서 설명하면서 이게 이제 죄라고 만약에 가정을 해보면 죄를 끊으려고 해봤자 소용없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누굴 미워하지 않고 싶어. 그거 불가능합니다. 왜요? 본질이 없어서 나타나는 현상이거든요, 죄도. 이 율법적인 행위도 똑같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나면 여러분 스스로가 이것을 행하는 존재가 되는 것일 뿐이에요. 자기를 돌아보지 않고 전체를 바꾸려고 노력해봤자 아무 소용이 없어요. 왜냐하면 이미 다수가 거기를 차지하고 있어.
다수가 이게 당연한 거라고 생각하고 이걸 손대려고 하고 이게 아니다라고 하면 어떻게 해요? 핍박하잖아요. 니만 잘났냐? 너만 성경하냐? 그런데 그걸 바꾸려고 하는 게 의미가 있습니까? 당연히 의미가 없죠. 바꾸려고 하지 마시고 여러분이 하나님 안에서 살아나셨는지 그리고 그것들이 흘러나가는지를 살펴보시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바꾸시는 분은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이 하십니다. 그 공동체에서 정말로 하나님이 택한 지체가 있다면 분명히 말할 수 있는 기회들이 있을 거예요. 복음을 얘기하십시오. 핍박을 무릅쓰고. 그게 우리가 할 수 있는 전부입니다. 여러분이 하시는 모든 신앙생활 가운데서 흘러나오는 일들이 여러분에게 나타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려 하지 않아도 그렇게 되게 되는 걸 보게 될 거예요. 그게 하나님이 하신다라는 거예요. 그게 새 언약의 성취입니다. 내가 네 안에 전에는 외부에 있었던 그 율법을 네 마음판에 새기고 그것을 기뻐하고 소망하고 기쁨으로 행하게 할 것이다. 그게 약속입니다. 이런 것들을 억지로 만들어내고 있었다면 분명히 무엇이 잘못됐는가 돌아보실 수 있는 시간들이 꼭 있으시기를 소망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